자, 시작.
아, 뭐야, 왜 때려?
아, 아, 이거 장판이야 이거.
어, 어, 어.
몬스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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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 몬스터. 아, 아, 죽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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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는다.
소리도
죽으면 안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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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으면 안 돼.
제발 살려줘.
어, 피하고. 어! 아니, 나 죽는다, 죽는다, 죽는다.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얼음 안 통하지?
아,
죽었어?
얘네 얼음 안 통해.
나 죽었다.
얘네 얼음 안 통해.
얼음 안 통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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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색깔 보고 공격하면 돼. 색깔.
오,
우!
합치면 돼, 합치면 돼.
아, 나 죽었어.
아유, 살렸어, 살렸어.
살려줘, 살려줘.
그거 클릭하고 놓으면은 클릭 두 번 하면은 바로
클릭하고 바로 누르면 땅에 떨어져.
네네네.
바로 땅에 떨어져. 아, 또 튕기나 보다 지원세.
아, 나 또 튕긴 것 같은데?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안 튕겼다.
아, 나 지금 상태가 너무 안 좋아. 인터넷 상태가.
어, 저렇게 장판 깔리면은 암흑이 안 통해.
뭐야, 얘 또.
어, 검은색이 안 통해, 검은색.
어, 나 뭐해? 나 뭐해?
아, 왜 힐 줘요? 왜 죽었어?
아,
살려줄게, 걱정하지 마.
아유, 야.
오, 무빙.
봤지? 내가, 아!
어,
나는 쏘지 말아줄래? 아, 아, 살려줘.
아,
어,
아, 전기가 상당히 좀 귀찮단 말이지.
와,
아유, last chance.
어, 오,
Last chance. 살려, 살려.
Last chance, last chance, last chance. 죽으면 안 돼.
Shift, shift 누르면은 텔포돼. 그치?
와.
아,
에리야, 너 헬 다이버즈 알아? 헬 다이버즈?
아니요?
그거 한번 유튜브에 쳐봐.
다시 힘내보자. 아, 여기서부터야?
야, 이거 완전 난장판인데?
와, 갑자기 하드, 하드가 너무 심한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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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니, 사람이 많아서 그런지 더 난장판이야. 어휴!
아,
아, 오, 아하.
어, moving, moving. Moving, moving, moving.
아, 내가 죽였어. 미안해.
아니, 이걸.
<laughs> 내가 죽였어.
Moving. 아, 아!
어, 그러고 있어. 어그로 끌어.
아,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Hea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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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al.
아, 아파. 아, 이거 아파. <laughs> 그거.
아, 이거 독꽃 누구 거야, 독꽃.
어,
당장 말해, 독꽃 누구야?
아, 엘리야.
음,
그냥 다 죽이네. 그 바로 가운데도 뿌려버려.
아, 인터넷 다시 돌아온 것 같아요. 아주 좋아.
가운데다 뿌려. 근데 걔는 안 통해.
어, 얘는 안 통하네.
아유, 점프해.
아유, 야, 점프해.
아, 어, 어, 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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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쏴.
아유. 야, 레이저 합쳐, 레이저 합치면 돼. 레이저 합치면 돼. 레이저 합치면 이렇게 이렇게 돼.
합쳐, 합쳐, 합쳐. 내 가운데 쏴.
오케이?
레드 없어. Heal, heal, heal.
오, 야, 나 한 번에 죽었어.
어, 오, 오,
화면에 나가면 죽어.
아, 어, 어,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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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 살려줘, 살려줘, 힐 줘, 힐 줘, 힐 줘, 힐 줘, 힐 줘.
heal, heal, heal. Heal, heal.
<laughs> 오, 야, 죽어라.
어, 오.
제발 죽어. 빨리 죽어줘.
아, 힐 주는 애들 잡아야 돼요. 아, 죽었어. <laughs> 왜 이렇게 어려워.
아, 진짜.
어이,
그 헬 다이버즈 내가 사줄 테니까 같이 할래?
뭐 또 뭔 게임이에요?
이거 이거랑 비슷한 게임인데 이거 다 하고 하자고.
얘 잡아, 얘 잡아, 얘 잡아.
어이, 뭐야? 어?
아유, 야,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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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꽃 잡아, 꽃.
힐러 힐러도 먼저 잡아.
때리는 거 오른쪽 키.
Mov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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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oving.
때리는 거 오른쪽 키.
이거 얼- 얼려서 패면 돼. 얼려서 패, 얼려서, 얼려서.
때리는 거 오른쪽 키. 아유, 야.
그렇지, 됐어, 됐어, 됐어.
그거 어떻게 때려? 어, 어떻게 때려? 어떻게 때려?
오른쪽 키, 오른쪽 키.
오른쪽 키, 오른쪽 키, 오른쪽 키.
오른쪽 키만 눌러야 돼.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아, 아.
오른쪽 키만.
아, 진짜 전기. 아, 저 뒤에 있는 애들 잡아야 되는데 힐해주는 애들. 힐해주는 애들 잡아야 돼. 얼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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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려버려, 얼려버려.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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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 얼려서 패, 얼려서 패, 얼려서 패면 데미지가 더 들어와. 아, 또 죽었어.
아유, 잡았어, 그래도. 그거 안 통해.
그거 그거 독 데미지 안 통해, 독 데미지 안 통해.
장판이라 안 통해.
어, 어,
좀만, 좀만.
어,
아니야, 우리에게 아직.
나도 나, 나 살려줘, 나 살려줘.
어, heal, heal,
점.
어,
어, heal, heal, heal.
오, 살았어.
나 살려줘, 나 살려줘.
살았어, 살았어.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내가 내가 좀 있으면 살릴게.
어, 어,
아, 죽었어.
어, 일 분 일 초 컷인데, 일 초 컷. 이제 하나만 던졌, 어, 잡았다, 잡았다.
내 스킬에 내가 죽었어.
그래서 천천히 잡아, 천천히 잡아. 그렇지. <laughs> 점프!
이거 전기 레이저, 아, 이거 물 레이저구나. 얼음 레이저.
스페이스바, 점프, 스페이스바. 어, 됐다.
어, 오,
살려주세요.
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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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 아우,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나한테 와, 나한테 와.
죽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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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였어.
아유.
나이스.
내
나이스.
아유, 아유, 왜 이렇게 어려워, 이거.
엘리 살리고 내가 죽었다. 아, 하드.
하드야, 하드 이거.
아, 하드예요?
경험치 쫙쫙 오른다.
어? 오.
<laughs> 죽였어.
와.
아, 그만 때려, 그만 때려.
오, 야! 점프!
오.
내가 힐해줄게.
어, 뭐야? 아, 뭐야? 막고 있는 거구나. 얘는 방어해, 방어. 이 뒤로 돌아가야 돼. 뒤에서 때려야 돼, 뒤에서.
어휴, 야. 어, 힐한다, 저 힐한다, 힐한다.
얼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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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려.
아니, 이게 힐한 애들이 많이 나오네. 얼려서 근접 공격으로 때리면은 데미지가 더 들어가.
야, 야, 이 힐 진짜.
얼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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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려. 그렇지, 그렇지. 레이저 합쳐, 레이저 합쳐, 레이저 합쳐.
어야.
오.
미안, 미안, 미안.
오, 레벨 레벨 어.
됐어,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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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컷.
왜 죽었어?
죽어라. 괴물아. 레이저 합쳐, 레이저 합쳐. 합쳐, 레이저 합쳐. 그렇지, 이렇게.
What was this? A new staff?
무슨 스태프지?
같이 먹는 거야, 같이. 욕심 안 부려도 돼.
이거 이거 어떻게 어? 뭐지 이게?
탭 누르면 돼, 탭.
아.
얘는, 얘는, 얘 영어 읽을 줄 알지?
네, 아마도요.
죽음 마법 데미지가 올라가는 건가? 레이시, 무슨 뜻이니? Resistant.
음, 난 모르니까
턴스는.
네.
알려줘요.
아마
나도 잘 몰라.
나 잘 모르는데.
좋아, 그냥 가자.
좋아, 형준이가 영어 공부했는데.
아, 그, 그만해. 그만해.
<laughs> 아, 어, 뭐야 이거?
여기 기, 깃털 있나? 깃털?
여기, 여기로 내려가는 거다.
깃털? 뭐 없나?
오, 오,
아이씨.
<laughs> 아, 미안해.
그렇게 나온다 이거지?
아, 미안해.
오,
미안해. 아, 미안해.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오,
<laughs> 다 피했어.
오,
어, 죽는다.
아, 진짜 나 내가 쏜 거야. 내가 쏜.
아유.
조심, 조심, 조심.
아,
아니, come back.
아유, 내가 죽었다, 그리고.
어, 어,
어, 같이 살릴 수 있겠다.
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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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오,
아유, 아깝다. 이거 내가 볼 때 라스트 찬스 온다.
아유, 아, 얼음! 아, 얼음. 네, 그렇지. Last chance, last chance.
아니, 라스트 찬스가 비 힐 없는 사람이야. 아, 제발 저거 조금 남았는데?
오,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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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나 산다, 나 산다. 조금만 버텨, 나 산다.
오,
나 조금만.
아, 됐어, 됐어. 됐어, 살리고 죽었어.
됐어, 됐어, 됐어.
어, 미안해. 어, 야.
살려주세요. 아, 얼음 동력이 안 통해, 걔네는.
아유.
얘는, 어?
나 먼저 살려줘, 나 먼저, 나 먼저, 나 먼저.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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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때려, 때려. 붙어있으면 때려.
아,
아, 아깝다.
아씨. 처음부터 다신데, 이러면.
아니야, 아니야.
어, 어, 어?
이거, 이거 중간 그거 아마 체크포인트 있을걸?
체크, 체크 포인트.
어, 그래. 체크포인트 여기 있어.
어, 여기네, 여기네. 딱, 딱 좋네.
오른쪽부터 잡자. 오른쪽 끝으로 와서. 얘부터 잡자. 얘부터 잡자.
오케이, 오케이. 얼음 공격, 얼음 공격, 얼음 공격.
오,
어, 나,
어, 왜 떨어져?
오,
떨어지면 안 돼.
나 떨어졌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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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았다, 살았다. 아이씨. 어? 어, 어,
갑니다, 갑니다.
봤지? 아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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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그거. 아, 죽었어. 안 나 죽었고. 어휴, 야.
어, 어, 오,
어휴, 나 떨어졌어. 아이.
Last chance, last chance, last chance.
어,
아유.
아씨. 아, 나갈 뻔했다.
아씨, 겁나 어렵네.
우리 이래가지고 깰 수 있겠어?
헬 다이버즈도 이만큼 어려울 거예요.
응?
누가 나한테 채팅 보냈나?
위에부터 잡을까?
이거 C를 먼저 깔아야겠다.
어, 모아, 모아, 모아. 아니야, 힐 까면 안 돼. 애들도 뭐 힐, 힐 돼.
얘네도 힐돼, 얘네도.
아.
아유, 야, 야, 죽는다. 아, 죽었어.
어.
야, 이거 어떻게 이기냐, 이거?
오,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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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Moving, moving, moving!
Mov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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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oving!
아, 뭐.
아, 이거 끝났다, 이거.
아, last chance, last chance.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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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라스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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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laughs> 저 먹어! 나머지 먹어!
아,
이걸? 이걸? 오! 와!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불 좀 돼. 그렇지.
아유, 나 죽었어.
이게 뭐야?
이거 발사체가 제일 중요하다. 발사체가 데미지 많이 들어가서 계속 잡네. 그래도 여러 명.
Mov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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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oving. 오.
봐봐, 이게 잡잖아, 발사체가.
어, 저 heal, heal, heal.
발사체가 잘 잡아.
오, 됐, 됐다, 됐다.
발사체가 데미지 많이 들어간다. 아니, 아니, 위에서 아니야. 어, 나무 사이. 때려, 때려, 때려. 붙어있으면 때려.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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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아, 어, 야, <laughs> 나를 왜 쏴?
이씨, 이씨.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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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laughs> 너무 힘들다.
에이.
깼다, 깼다.
야, 이거 어떻게 깨냐, 이거.
아이, 공무원 좋네.
보스가 개쉬운 것 같아. 어, 뭐 있다.
숫자 키 누르면 스킬 바뀌어. 숫자 키. 휠이나.
오, 휠. 휠이 더 편해요, 근데.
휠이 약간 더 어려울 수도 있어.
어.
어, 왜 그래?
뭐야, 뭐 얼음 뭐야? 어, 뭐야, 뭐야, 이거 어떻게 지나가?
뭐야, 뭐야, 뭐야. 어,
비켰다.
어, 됐다.
어, 그러네. 불, 불공격 쓰면 되네.
오.
야, 시간 지나서 비킨 거 아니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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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어?
불, 불 쏴봐. 오, 그러네.
불 쏘면 없어져.
아.
난 불이 없어. 야, 난 절대 못 깨네, 여기 스테이지.
컷.
오우씨!
오, 어, 어.
아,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어, 어. 어.
뭐야, 다 죽었어요? 아니죠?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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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가만 죽었어.
오지마, 오지마.
이거 포인트 어떻게 찍어요, 포인트?
저, 보, 포인트 탭 누르면 돼.
레이저, 레이저! 게임 끝나면, 게임 끝나면 돼.
탭 눌러서 찍을 수도 있어, 탭.
아, 아, 게임 끝나면.
아, 이거 떨어질 뻔했어.
오, 야.
아.
탭으로 스킬 찍을 수도 있어. 얼른 와, 안 그러면 죽어.
레이저 세 개 합치면 세지겠지? 더 세겠지?
아, 엄청 세지. 아, 그냥 아무거나 해도 되네.
레이저 세 개?
오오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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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여기다 불 붙여, 여기다 불 붙여. 어, 여기다 불 붙여.
여기, 여기 불 붙여.
여기다 불 붙여.
어?
어디야 여기 또.
화로 찾아서 불 붙이면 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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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화로 찾아서.
어야, 어우야.
화로에 불 붙여, 화로에 불.
어야.
오.
어, 활 시점.
근데 얘네들도 지들끼리 공격해가지고 그건 좋단 말이지.
어.
어, 레이저 좋아요. 레이저 좋아요.
아.
레이저 좋아.
어우야.
오.
나이스, 잡았어. 나이스, 잡았어.
잡아.
그렇지.
너무 어렵구만.
어, 레벨 벌써 사야?
야, 왜 이렇게 어렵냐.
아이, 아 이거 때리면 안 돼?
어어.
저기 있어요. 저기, 저기. 어우, 씨, 잘못 썼어.
야.
오.
이 사람 썼어.
들어와, 들어와, 안으로 들어와.
아, 블레이저 합쳐!
어.
합쳐요, 합쳐!
어.
합칠 게 없어.
아아아아아아아아.
아, 전기가 좋아. 예.
오.
아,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오야, 아파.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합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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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합쳐. 어휴, 이거 피해, 전면에서. 점프로.
오야. 아직, 아직 스킬 채우고 가자, 스킬 채우고 가자.
아.
됐어, 갑시다.
왜 자꾸 쏘는겨?
오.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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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데?
어, 뭐야, 얘.
살려! 악당인가?
뭐예요?
누가 봐도 악당 같은데?
아, 캐릭터 언락됐네.
아.
할배 캐릭터 언락.
네.
왜 이래? 다 죽고 싶어?
제일 무서워, 여기서. 악타임 안 나오나? <laughs> 이게 뭐 하는 거야?
아, 근데 하나도 못 찾았네, 깃털을.
아, 육까지 누르는 손가락이 안 간다.
육까지 누르고 싶은데.
어, 여,
내려가는 거 아니야? 아까 거기 아니야?
Maybe they should consider playing some music during these lift rides to cover the rattle of the
아니야, 아니에요.
그렇죠.
machinery.
맞는 거 같은데?
아니야, 아니야.
아닌가?
맞네, 맞네?
그래서 오른쪽으로 간 거 아니야?
오.
맞네?
지도. 아니 이걸 갑자기 길찾기 게임이 된다고?
여기 아까 왔던 데 아니에요?
응.
그러니까.
다시 돌아가라는 건가?
맞는데 여기 아까 왔던 데?
뭐야 뭐야 뭐야. 아 여기구나.
왜 와서 맞아요?
아!
<laughs> 어? 문 닫혀, 문
아, 여기로 가는 건가?
장애 있는데?
닫혀있다.
이럴 땐 어떻게 한다?
터트려.
맵을 뚫는다.
안돼 안돼.
어!
이게 아니야?
Oh, look who's back.
어디였어 우리? 올라온대? 어? 이거 뭐야?
어?
왜 떨어진 거야?
Back into the fight.
길 찾다가.
어 뭐야? 길이 없어졌어.
저 잠시만 밥, 저 잠시만 밥, 밥 좀 먹고 올게요.
어?
Oh, that's bad.
잠시만 밥 좀 먹고 올게요.
Here I am again.
예약?
뭐야?
뭐야 길 막혔어.
밥 먹고 올게요.
It slipped.
시프트가 안 돼.
I return.
어떻게 된 거지 이게?
다시 돌아가는 건가?
반대쪽 길이 있나? 아니야 쏘지마. 쏘지마!
아! 아, 레이저!
<laughs> 아니 길이 어디야 이거? 오우야. 이쪽인가?
그럴 수도 있지.
어, 이쪽이다 이쪽이다.
아, 이쪽이네. 우린 그냥 거꾸로 온 거네. 그러네, 거꾸로 왔네.
아 이런 길. 오 뭐야 이거?
근데 거꾸로 와서 뭐 캐릭터 찾고 좋죠 뭐.
음. 의도치 않게 히든 길로 갔네?
그러니까 비밀스러운 길 바로. 아!
에이.
어, 죽는다! 힐 힐. 이거 아니야, 이거야, 이거야. 죽어, 이씨.
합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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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합쳐.
보자. 아. Heal please! Thank you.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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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오야, 뭐야 이거? 아유, 야. 죽어, 엄마. 오, 깃털 또 그 봤대? 어, 끝났다.
아, 힘들어. 와, 캐릭터 열었다.
저건 뭐지? 저건 무슨 캐릭터일까? Ready. 죽지마. 죽지마.
Ice, ice, and more ice.
<laughs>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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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왜 이렇게 어렵냐? 바보처럼.
Oh, look who's back.
가다가 으! 아니, 이거 자기가 순서 못 정하나? 마법 순서?
그니까 너무 답답해. 일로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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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자식아. 아유, 야. 아, 그 fireball 좋다. 나도 그런 거 하나 배워야겠다.
근데 두 번도 못 써요. 마나 한, 마나 한 번에, 한 번이.
그래도 딸피인 애들은 많이 잡잖아. 뭐야, 뭐야, 뭐야.
Here I am again.
아유, 야.
아씨. 됐어.
아, 아파. 아프다고. 아프다고. <laughs> 얘 잡아, 얘 잡아, 얘 잡아. 야.
와. 뭐 얻었다.
잡아버렸고.
잡았죠? 얘 잡아야 돼, 얘 잡아야 돼.
아유!
야, 야.
아유, 죽었어.
어우, 야. 제발 날.
This is our last chance. I'll save us.
아이고, 큰일 났다, 이거.
걱정 마세요. 제가 무빙으로 다 피할게요.
그러기엔 너무 많은데?
아! 아!
다, 다, 다 맞는데?
아니, 아직 직 모른다.
아이고.
아!
<laughs> 점프.
어, 나갔어. 실수로 다시 들어갈게요.
가만히 있을게.